그때 필기 다 했었나? 아마 뭐 방학 때 한번 들었던 사람들 중에선 다 까먹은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다시 좀 정리해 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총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자, 첫 번째는 적금. 적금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기수불과 기말불이 있습니다. 두 개를 따로따로 챙겨주시면 돼요. 자, 일단 기수불은 이제 연이율 아래 복리로 매년 초 A1씩 N년간 적립할 때 N년 말에 원리합계. 이걸 우리가 기수불이라고 해요. 기본적인 좀 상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필요한데, 기본적인 상식 중에 첫 번째는 복리. 복리는 이자에 이자가 쌓이는 것. 그래서 이제 복리로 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N년 말이라고 한 이유는 적금은 항상 연말 수령해야 돼요. 이게 이제 기본이에요. 그리고 이제 원리라는 거는 원금 플러스 이자란 뜻이에요. 그래서 원금과 이자의 합계가 원리 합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수불이라는 거는 매년 초 적금을 의미하는 거고, 이 기본적인 것들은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
자, 그럼 기술글의 기본적인 풀이 방법은 이제 표를 통해서 접근합니다. 이 표는 나중에 되면은 그냥 공식을 암기할 거기 때문에 몰라도 되는데 이제 좀 심화 문제를 풀 때는 기억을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표가 되는 거는 계속 연습을 좀 합시다. 표 그려놓고 5개만 써놓을게요. 1년 초, 2년 초, 3년 초, N년 초, N년 말까지. 이제 정리 끝나고 나면은 궁금한 거나 이해 안 됐던 것들 사소한 거 상관없으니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자, 일단은 그러면 당연한 거지만 나는 1년 초에 A1을 입금을 할 거예요. 맞죠? A1 써놓고요. 그럼 이제 얘기해 보는 거야. 저 A1은 2년 초에 얼마가 돼 있을까?
플러스 아, 그 연이율만큼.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좀 체크를 해주자면, 자, A가 있을 때 이제 이걸 이제 원금이라고 하죠. 원금이 A면은 이자는 얼마일까?
1 플러스 AR.
아니, 이자. A의 이자. A의 이자는 AR이죠. 그러니까 100만 원을 넣었을 때 연이율이 10%야. 그러면 당연히 100만 원에 10%니까 둘 곱해야 되는 거죠. 100 곱하기 10분의 1. 그래서 10만 원 이자가 되는 거야. 그럼 이 두 개를 합한 게 뭐가 되는 거야? A 곱하기 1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게 원리 합계인 거야. 원금 이자 합계. 근데 생각해봐. 그럼 2년 초에 이 돈 얼마가 돼 있다라는 거야? 이게 돼 있지. 맞아? 그러면 이 돈은 3년 초가 되면 얼마가 돼 있는 걸 생각해봐야 돼. 그래서 이 돈이 3년 초에 얼마가 되는지 생각해봤더니 얘의 원금은 A 곱하기 1 플러스 R이야. 기본적으로. 맞지? 이제 얘가 원금이 되는 거야. 이자를 합한 게 원금이 되는 거지. 그럼 얘의 이자는 뭐야?
거기다가 또 R을 R을
여기다 뭘 곱한 거야? 그렇지. R을 곱한 게 이자가 되는 거지. 그럼 이건 계산하면 어떻게 돼?
AR.
뭘로 묶어?
AR.
A에 1 플러스 R로 묶어야죠.
R.
A에 1 플러스 R에 A에 1 플러스 R에 R이니까. 그럼 A에 1 플러스 R로 묶으면 앞에 뭐 남지?
R.
1, 뒤에는? 그러면 또 1 플러스 R이 또 생기는 거네. 그럼 어떻게 돼?
A A.
A에 1 플러스 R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이거.
어떤 원리인지 알 것 같아?
네.
그래서 이 3년 초에 돈이 이게 되는 거야. 이거부터 먼저 이해해야 돼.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해하는 건 되게 어려운데 쓰는 건 되게 쉬워. 왜냐면 위에 거듭제곱이 하나씩 늘어나는 거야. 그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근데 정확한 건 얘가 정확한 거라서 얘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알겠지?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원리는 이거야. 이해하고 설명할 수도 있어야 돼. 그냥 하나씩 늘어난다고 얘기하면 안 돼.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 돈이 쭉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N년 초에 얼마가 될까?
A 1 플러스 R
그렇죠. N마일이 되는 거죠. N년 초. 근데 여러분들이 돈을 탈 때는 아까 기본 원리가 뭐였지? 돈을 탈 때는 언제 탄다고? 연말에 타야 돼요, 돈은. 그러니까 나는 연초에 돈을 넣고 연말까지 또 어때야 돼? 기다려야 돼. 근데 연초에 연말이면은 뭐 1년 아니겠지만 거의 1년이에요. 그러니까 이자가 한 번 더 쌓입니다. 그래서 이자 한 번 더 쌓이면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R.
이게 여러분들이 A1을 은행에 N년 동안 넣어놓고 있을 때의 원리합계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냥 이거는 그냥 돈을 한 번만 넣어놓고 계속 기다리는 거지. 맞죠? 하지만 적금의 개념은 그게 아니에요. 적금은 매년 혹은 매달 돈을 넣는 거잖아. 그치? 이해됐어요? 그럼 나는 1년 초에 넣은 돈이 이렇게 된 거고, 그냥 2년 초에 당연히 돈을 넣겠죠. 그럼 2년 초에 넣은 돈은 3년 초에 어떻게 돼 있어? 2년 초에 넣은 돈은 3년 초에 어떻게 돼 있어?
A.
A에 1 플러스 R 돼 있겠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쌤, 저 두 번째 이해 안 됐어요. 왜 2년 초에 A인지 이해가 안
2년 초에, 그러니까 적금이라는 개념이 내가 올해 A1을 넣었으면 내년에 또 A1을 또 넣어야 돼. 저금을 해야 돼.
아, 그러니까 넣는 거 따로 이자를 따로 아,
그렇지, 그렇지. 처음에 내가 넣은 거 이자 붙는 건 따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넣은 것들 이자 붙는 걸 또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이해됐어요? 응. 근데 이거를 더해서 이거에 대한 이율을 붙는 걸로 식을 세우지 않아. 왜 안 그럴까?
개별로 이자가 붙어요.
아니지. 개별로 이자가 붙지 않지. 이거 합한 거 이자가 붙는 건 맞아.
네.
개념은. 근데 왜 이걸 따로 쓸까? 그냥 간단한 거야. 이걸 더한 다음에 이자를 붙이면은 식이 어떻게 되겠어?
너무 복잡해져.
그래서 따로 하는 거야. 그냥 간단한 개념이야. 따로 하는 이유는 복잡해지니까. 응, 그래서 따로 하는 거야. 왜냐면 그냥 따로 하면 깔끔하잖아. 그치? 근데 같이 합쳐서 하면 복잡해서 못해. 그래서 따로 하는 거야. 그래서 이 표가 필요한 거야. 따로 하려고. 따로 안 해도 되면은 필요 없지. 자, 그 다음에 3년 초에 나는 또 돈을 넣겠지. 이렇게. 어떤 특징인지 알 것 같아? 계속 늘어나는 거야. 내가 매년 돈을 채우니까. 궁금한 거 있을까요? 그럼 내가 2년 초에 넣었던 돈은 N년 초에 얼마가 돼 있어?
N마 2 맞아요? 3년 초에 넣은 돈 얼마가 돼 있어? N마 3이 돼 있겠죠. 그지? 그럼 나는 이렇게 해서 난 N년 초에 당연히 돈을 뭐해? 넣을 거야. 얼마? A1을 넣을 거지. 이게 내가 N년 초에 쌓인 돈인 거야. 근데 나는 돈을 N년 말에 탈 거라고요. 그럼 이 모든 애들이 전부 다 이자가 한 번씩 더 붙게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럼 여기에 있는 얘, 이 하얀색이 뭐가 되는 거야? N년 말에 원리 합계가 되는 거야. 이게 이제 기수불이 되는 거지. 이걸 다 더한 게.
근데 이렇게 보면 적금 모으면 돈 진짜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를 얘기하는 건데 매달 20만 원씩 20년이면 몇 개월이죠? 480개월인가? 그냥 간단하게 20년씩 480개월 부으면 얼마야?
그쵸?
9600이지? 근데 나중에 되면 한 2억인가 3억 돼 있어.
이자율이 그렇게 높아요?
이자율이 높은 게 아니라 이자율은 낮지만 시간이 그만큼 길기 때문에 그게 돈이 엄청 뻥튀기가 돼. 그냥 좀 우스갯소리, 복리에 대해서 뭐 맨날 은행 가면 복리의 마술, 복리의 마법 이러면서 막 광고 엄청 해. 근데 실제로 20년 동안 돈을 그렇게 20년 동안 매일 부으면 그만큼 돈이 돼. 이 원리 때문에.
어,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진짜 20만 원씩 20년 동안 꾸준히 부으면 실제로는 1억이 안 되는 돈이지만 나중에 돈 탈 때는 거의 한 2억 3억 돼 있는 거야.
좋은데?
근데 그만큼 20년 동안 그걸 부을 수 있냐가 문제인 거지. <laughs> 20년 지나 있으면 여러분들은 뭐 거의 한 40살 돼 있을 텐데. 그죠? 자, 그래서 이걸 더한 게 우리가 하는 원리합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원리합계, 기수불 원리합계 S는 첫 번째 항이 A1 플러스 R, 두 번째 항이 A 플러스 R의 제곱, 그 다음 마지막 항이 A1 플러스 R의 n제곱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거 무슨 수열입니까?
그,
등비수열의 합인 거야. 그래서 지금 등비수열 배우다 말고 갑자기 이걸 배우는 거야. 알겠죠? 공식 불러주세요. 불러줘.
어, R 플러스 R 마이너스 1 A 1 플러스 R 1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잘했어요.
호.
그래서
선생님, 근데 궁금한 거 하나만.
네, 질문이요.
왜 저기 A는 안 넣으세요? 아, 아,
왜? 돈은 N년 초까지만 부를 거라서.
아,
N년 말에는 돈을 탈 거지 붓는 게 아니거든. 말, 초 잘 보셔야 돼. 나는 돈을 매년 초에 넣는 거야. 마지막은 돈을 안 넣어요. 이자만 한번 쌓이고 끝나는 거지. 그래서 이건 언제 하느냐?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은행에서 예금 시 기수불로 사용해요. C는 좀 예금할 때 기수불을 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기말불이라는 것도 있어요. 기말불. 이제 기말불은 거의 비슷해요. 연이율도 똑같고 복리도 똑같고. 근데 여기서 이제 얘가 다른 거지. 매년 말이에요. 이제 기수불과 기말불의 차이. A1씩 N년 말 적립할 때 똑같이 N년 말에 원리합계. 좀 오해할 수 있을까봐 얘기하는데 지금 여기서 말이 두 개 보이죠? 매년 말, N년 말. 근데 저 매년 말은 기말불의 의미인 거고 N년 말의 원리합계는 그냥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 돈을 항상 말에 타니까. 알겠지? 표는 따로 안 그릴 거예요. 왜 표를 따로 안 그릴 거냐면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저 왼쪽 표로 다시 돌아오셔야 돼요. 표로 다시 돌아오셔서 그러면 여기 이 표랑 똑같은 거라서 내가 안 그리려고 하는데 여기 1년 초지? 그럼 얘는 뭐야? 1년?
말,
말이 되겠죠. 그럼 여기가 말로 전부 다 바뀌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돼요? 말로 바뀌고 여기가 뭐가 돼?
아, 말.
말이 되겠지. 그럼 이거는 필요 없어, 나한테. 얘는 더 이상 안 나와. 나 여기가 끝인 거야. 여기 앞에 있는 이 네모칸 있지? 얘가 기말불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말에 돈을 탈 거니까. 벌써 말이 돼버렸어. 이렇게까지만 할게요. 표는 두 개 안 그릴게요. 그래서 기말불의 원리합계는 첫 번째 항은 A, 두 번째 항은 A 플러스 R. 그래서 A1 플러스 R에 n-1까지 더한 게 되는 거지. 근데 어떻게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비교해보니까 완전 달라 보이죠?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야. 왜? 위에 있는 저 S를 뭐로 묶으면? 1 플러스 R로 묶으면은 얘가 나오거든. 즉 뭔 소리냐? 그리고 이제 합공식을 바로 써도 좋아요. 합공식 바로 써볼까? 1 플러스 R 빼기 1분의 첫 번째 항 A, 1 플러스 R 공비의 항수 n개 빼기 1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기말불은 R분의 A 1 플러스 R의 n제곱 빼기 1이 된다. 그리고 이건 언제 쓰느냐? 이거 공식을 이제 암기하면 되는 거야. 이제 이해했으면 이제 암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 따로 특별히 이거를 꼭 이 방법을 다 어떻게든 외워야지, 다 쓸 줄 알아야지가 아니라 이거 이해만 됐으면 되고, 이걸 뭐 쓰라고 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써야 되는 문제가 하나 있긴 하지만 뭐 그거는 이 정도까지 복잡하진 않으니까 쓰긴 써도. 이건 언제 하냐면 뒤에서 배울 이제 상환하고 연금, 현가할 때 씁니다. 그냥 각각 쓰임이 좀 달라. 기술과 기말불.
저 근데 아니 저 그냥 n-1 한 n-1까지여서 n까지 이렇게 그 마지막 네, 쓴 건 알겠는데 저기 위는 왜 저 n까지예요?
네. 이거요?
저기
아니야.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건데 이거랑 이거랑은 관련이 없어. 이거는 뭐야? 항의 개수야. 항의 개수는 똑같이 n개야. 여기서 여기서. 여긴 처음에 1로 시작해서 n개인 거고, 여기는 처음에 0으로 시작하는 거니까 n개인 거야. 개수는 똑같아. 그러니까 저기 지금 내가 하얀색 네모칸이랑 파란색 네모칸 개수가 똑같지. 개수. 그래가지고 저 차이가 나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이 마지막 항을 보고 나서 오, 일반항이 왜 합공식이 비슷하지? 이러면은 절대 안 돼요. 헷갈리면 안 돼요. 마지막 항이랑 관련 없어. 항의 개수랑 관련 있다 생각하면 돼요. 또 질문할 거 있을까요 혹시?
저기 맨 왼쪽에 왜 정식이 저렇게 되는지 이해가 안 가요.
네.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 안 간다고?
네,
이거랑 이건 알겠어?
네.
A 곱하기 1 플러스 R 플러스 A 곱하기 1 플러스 R 곱하기 R은 A 곱하기 1 플러스 R로 묶으면 여기에는 1이 남고 여기에는 R이 남아요.
아, 그럼 저 제곱이 저 1 플러스 R한테만 포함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에이, 이거는 제곱이 아니지. 1 플러스 R 거지, 제곱.
그럼 곱하기로 연결돼 있어도 제곱은 그 위에 있는 것만 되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랑 이건 다른 거지, 이 녀석아.
아,
헷갈리면 안 돼. 또 질문 있어요? 괜찮아? 응. 그러면 문제 바로 풀자. 풀 수 있어. 근데 문제는 공식만 외워도 풀려요. 공식 외워 빨리. 빨간색 네모칸 친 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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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야 돼. 원리는 까먹어도 돼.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거야. 공식 잘 외웠어요? 그럼 1409번 와.
어, 근데 치진 않았네.
이 새끼 이거 여기에 나왔으면서 씨. 여기 나와야지. 자, 해볼게요. 민호는 매년 초 100만원씩을 10년 동안, 진우는 매년 말 100만원씩 10년 동안 적립한다. 자, 민호는 매년 초래요.
기수부.
기수불이야. 진우는 기말불이야.
기말고사.
자, 그럼 이제 기수불 공식과 기말불 공식을 따로따로 쓰시면 돼요. 자, 기수불 공식 한번 써볼까요? 뭐분의?
R분의 없어서
R은 얼마죠, 문제에서? 10%가 R이야. 그건 0.1, 10%는 0.1이라고 써야 돼요. 0.1분의
100,
100 곱하기, 그렇지, 1.1.
1.1,
그 다음에 중괄호 치고,
1.1,
중괄호 쳐야 돼요. 1.1에 10.
10.
N년이 10, 10년이니까 그다음 빼기 1 여기까지. 이게 민호의 기수불인 거예요. 자,